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예요?
<laughs> 드디어
드디어 뭐.
마지막 날입니다.
아, 이천이십이 년도도 마지막 날. 난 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베트남에 있으면서 좋았던 그런 기억이 많은 연도 같아.
어떤 게 좋았죠?
일단 우리도 사만 달성했고 오만 달성했고 그리고 천만 뷰라는 그런 업적도 달성을 했고 우리 영상이 삼백 개가 넘어.
네. 와, 한국인 오분의 일이 봤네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한국 인구의 오분의 일이 본 거야, 진짜.
네.
대단한 거고, 이제 더 열심히 해서 한국 인구만큼, 베트남 인구만큼
전 세계 인구만큼 미스터 비스트 정도는 돼야죠.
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
더 노력해서 더 좋은 그런 채널로 성장을 하자고.
네.
좋은 일도 있었던 반면에 좀 안 좋은 일도 있긴 했어. 우리도 좀 슬럼프가 좀 오기도 했고, 중간에 뭐 베트남 이런 생활에 대한 좀 회의감도 좀 들었고.
그거는 때마다 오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럴, 뭐 그럴 때마다 한국 가고 싶고, 뭐 물론 갔다 왔지만 한 번씩은 또 한국 가서 또 힐링도 받고 왔고, 그러면서 더, 더 성숙한, 이미 성숙하지만 더 성숙한 그런 채널이 된 것 같고, 내년에는 이제 더 또 기대되는 또 한 해잖아.
희한하게도 때마다 오죠. 네. 그렇죠.
이제 관광이 풀린 거는 팔 개월이 넘었지.
넘었죠.
팔 개월이 넘었고, 시내에 나가보면은 이제 한국 관광객뿐만이 아니고 이제 서양 관광객들도 많이 돌아다니고, 음, 시내 쪽은 진짜 많이 활성화가 된 것 같아.
많이 돌아왔죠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푸미흥 쪽은 아직까지는 경기는 많이 살아난 뭐 업종도 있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업종들도 있으니까. 이유는 뭐겠어?
비자.
그렇지. 비자 문제가 상당히 좀 심각한 걸로 알고 있거든. 한 달에 한 번씩 막 묵바이 국경 갔다 오는 사람들도 있고, 가까운 인근 나라 나갔다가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고, 좀 그 정도로 조금 지금 베트남 정부에서 이제 비자를 아직 안 풀고 있는 상황이고, 하루빨리 조금 비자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빨리 풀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. 그리고 우리 장미정이 채널 봉셰프 얘기를 들었는데, 다낭 쪽이 좀 그렇게 또 비자를 엄청 걸고 넘어지나 봐.
네.
예를 들어서 비자가 만료가 됐어. 만료가 되면 그냥 블락을 시키는 거야. 못 들어오게. 그런 문제도 좀 있고, 또 블락을 또 풀려면은 또 돈이 들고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.
많이 들잖아요.
봉셰프도 지금 한국 왔다 갔다 하느라고 정신 없다고 하더라고. 그 블락 풀고 비자 다시 신청하는 거, 그런 문제도 있고. 봉셰프 보고 있나?
<laughs> 하여튼 이런 비자 문제가 빨리 풀려야 한국에 계신 이제 여기서 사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한테도 조금이나마 안정된 베트남 생활이 될 텐데 조금 그런 문제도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우리의 목표, 또 우리가 이거 유튜브적으로 또 구독자가 빨리 늘어서 내년에는
실버 버튼?
갈 수 있겠냐? <laughs> 하여튼 좀 열심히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것도 한번 목표로 삼고 베트남 여행, 그리고 베트남 음식 그런 부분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자고.
네.
또 내년에는 좀 우리가 여행이라는 컨셉을 좀 잡고 여행도 좀 자주 가볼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.
오, 기대가 됩니다.
물론 예산은 많이 들겠지만 조금 호치민을 좀 벗어나서 호치민 근교 도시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한국 관광객들이 갈 수 있는 그런 여행지들도 빨리 찾아서 또 우리만의 색깔로 우리만의 또 티키타카로 그런 재미있는 여행 영상을 또 만들어 보는 것도 목표로 삼고, 호치민이 아닌 다른 도시도 한번 여행을 다니면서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 소개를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해.
네.
어떻게 생각하니?
기대가 됩니다. 하노이, 기다려라 하노이.
뭐 하노이도 가고 지금 뭐 당장 떠오르는 그런 관광지는 아니지만 뭐 예전부터 유명했던 관광지들도 한번 우리가 훑으면서 영상을 찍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.
또 내년 계획 뭐 없어요?
계획은 많지. 이게 좀 딸려서 그렇지. <laughs> 하여튼 이제 내년에는 좀 이제 사업적으로 좀 풀어야 할 비즈니스가 생길 것 같아.
오, 드디어. 드디어.
근데 그게 이제 요식업이 될지 뭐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대식이 너랑 상의한 것도 있고 조금 우리가 유튜브적으로만 하기에는 우리 재능이 너무 아까워.
그렇죠.
하여튼 우리가 사업적으로 풀 수 있는 부분도 좀 생각을 해서 뭐든 한번 해보려고 형이 지금 총알을 지금 모으고 있어. 그러니까 내년에는 또 유튜브적으로도 성장하면 좋겠지만 그런 사업적인 부분도 좀 생각을 해서 사업하고 우리 유튜브를 같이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도 형이 구상을 하고 있으니까 대식이 너도 형을 믿고 좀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.
알겠습니다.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안 되겠지? 아무튼 올 한 해 또 이렇게 끝났습니다. 뭐 나쁜 기억도 있지만 좋은 기억도 많았던 이천이십이 년 올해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. 뭐 한국 경기도 많이 안 좋다고 내가 뉴스에서 많이 보고 그리고 지인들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듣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대한민국을 포함한 베트남에 또 계신 우리 교민들 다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도 뭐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릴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하렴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<laughs> 뭐 아시겠지만 올해가 제가 제일 힘든 해였잖아요. 뭐 네.
그치, 너는 좀 이 사업적으로도 좀 힘든 부분도 있었고 카페도 문 닫은 지점도 있었고 내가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했지.
네.
그러니까 왜 지점을 늘려가지고 이 어려운 시기에. 하여튼 힘내고 너도.
이제 야니야니가 힘을 내야죠. 야니야니 힘내라. 같이 힘내자.
지금 또 연말이라 또 내 집 바쁘잖아. 연말 케이크 만드느라고 고생한 거 충분히 아니까.
그렇죠. 네.
이제 나중에는 너희들한테 더 좋은 그런 기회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. 힘들었지만 내년에는 더 발전할 걸 믿고 우리 열심히 한번 베트남 생활을 이어가 보자고.
알겠습니다.
구독자 여러분, 이천이십삼 년 뭔 년이냐?
내년이 베트남은 고양이 띠고 한국은 토끼죠?
그렇지. 또 어, 베트남에는 토끼띠가 없습니다.
계묘년.
대신 고양이띠가 있죠. 아무튼 토끼처럼 고양이처럼 팔짝팔짝 뛸 수 있는 그런 뜻깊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내년에 만나요. 빠용.